그러면 이제 거시경제 지금 봤을 때 궁금한 것 중에 하나가 또 어떤 변수가 남아있을지 많이 궁금하거든요. 어떤 변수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앞으로 좀 인플레이션 문제는 뭐 좀 그 구조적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고 봅니다.
음.
그러니까 예.
구조적으로요?
그러니까 뭐 지금까지 만약에 인플레이션이 왜 일어나지 않았냐. 뭐 첫 번째는 인터넷 때문에.
예.
인터넷 때문에 이제 자원을 굉장히 효율적으로 분배를 했고, 그리고 더 과다 생산이나 뭐 이런 것도 안 하고, 그리고 이제 보다 보면 그 인터넷이 제일 효율화된 게 뭐 아마존 같은 경우도 보면 최저 가격으로 팔 수밖에 없는 시스템을 만들었거든요.
음. 음.
물건을. 그러니까 아마존이나 네이버나 이런 데도 마찬가지로 뭘 하고 있냐면 가격을 이제 오픈을 하고, 뭐 예를 들어 공산품이다, TV를 판다.
음.
그럼 TV에 대한 것들, 뭐 삼성 TV다 그러면 삼성 TV가 쭉 그 나열이 됩니다. 가격 순으로. 사람들은 항상 뭐 한 10페이지, 20페이지가 있다 하더라도 첫 번째 페이지에서 상단에 한 5번째, 거기가 클릭률이 거의 97%가 일어나거든요. 그러니까 그 안에 들어가느냐 마느냐를 갖고 물건을 팔 수 있느냐 없느냐예요. 근데 그렇게 올라갈 수 있는 거는 분명히 뭐였었냐면 가격이 낮은 거라는 거죠.
음.
왜냐하면 어떤 걸 산다 하더라도 가격은 비슷한, 똑같은 공산품이니까 오프라인으로 사거나 아니면 온라인으로 사거나 똑같은데, 오프라인에서 내 물건만 보고 온라인에서 가격 선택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다 보면 누가 제일 많이 돈을 벌게 되냐, 결국은 플랫폼을 갖고 있는 그 아마존 같은 데가 돈을 벌게 되는 거죠. 네이버도 마찬가지고.
음.
그러니까 얘네들은 강제로 어떤 시스템을 또 하냐, 자기네들이 PB 상품을 만들고, 그리고 PB 상품을 만들어서 제일 윗단에다가 그 넣는 거죠.
음.
그러면 가장 물건을 싸게 하지 않으면 아예 물건이 팔리질 않는 거죠.
음.
오프라인에서 사질 않으니까. 그럼 온라인에서는 1번을 차지해야 되는데, 1번을 차지하려면 첫 번째 광고를 엄청나게 줘서 이런 광고를 갖고 이제 돈을 벌거나, 아니면 그 자기가 아주 가격을 싸게 해가지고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인플레이션은 2000년대 이후에 인터넷이 되면서부터 이제 안 나타나는 시스템이 된 거고, 그럼 그렇게까지 가격을 싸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뭐냐, 이게 이제 중국이라는 거죠.
음.
그런 샤오미라든가, 뭐 그런 것들이 이제 굉장히 많은 물품들을 차지하면서 중국의 저가 노동력 이런 것들을 갈아 넣어서 굉장히 싸게 물건을 전 세계에다 뿌리고, 그 중에서도 미국에다가 아주 싸게 물건을 뿌렸기 때문에 지금은 한 라인으로 돌아간다라는 거예요.
예. 샤오미도 그래. 예. 음. 음. 예. 음. 음.
그러니까 이게 그 구조적으로 앞으로는 이제 인플레이션이 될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는 거는, 지금까지는 오히려 디플레이가 될 수밖에 없는 게 굉장히 가격을 싸게 하는 인터넷 시스템이 있었고, 그리고 중국에서 굉장히 저렴한 사람들이 인건비를 통해 가지고 아주 싼 것들을 많이 팔았기 때문에 이렇게 물가가 저렴할 수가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미국과 중국이 싸우게 되면서 공급망이 두 개가 되는 거죠.
예. 음.
공급망이 두 개가 되면 지금 당장 뭐 이런 요소수라든가 아니면 마그네슘이라든가 이런 문제들서부터 터지고, 그리고 얼마 전에 이제 중국이 호주를 좀 제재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발등을 자기가 찍은 경우인데, 호주가 뭘 얘기를 했었냐면 코로나19에 대해서 니네들이 뭐 기원 조사를 제대로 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기원 조사를 해라 라는 얘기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중국이 열이 받아가지고 얘네들한테 석탄을 수입하지 않겠다. 와인에 대해서 200% 관세를 때리겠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관세를 때렸고, 그리고 뭐 랍스타라든가 이런 쪽에도 관세를 때렸는데, 문제는 뭐냐면 석탄에도 관세를 그렇게 때려버리니까 딴 데서 살 수가 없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호주산 석탄이 굉장히 질이 좋다고 합니다.
음. 예.
뭐 미국이나 이런 데보다도. 그러니까 얘네들은 같은 효율을 내는데 훨씬 싸게 살 수 있었는데, 그거를 막아버리다 보니까 뭐 미국이라든가 다른 데다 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게 호주산 석탄이 미국으로 갔다가 미국에서 다시 중국으로 오거나, 근데 석탄이 그렇게 비싸지다 보면 뭐가 문제가 되냐면 전기를 만들어내는 단가가 높아지는 거죠.
그쵸.
그래서 지금은 이제 중국의 전력난이 굉장히 큰 거고, 그리고 전기를 통해서 높아지는 와중에 중국이 부채를 일으켜가지고 발전을 하려는 의도가 지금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죠. 2008년도 금융위기 때도 중국이 세계 경기를 일으켰거든요.
음. 예.
그래서 중국이 그렇게 기업 부채가 300%까지 올라가게 된 게, 세계 경기를 중국이 어떻게 보면 미국이 굉장히 휘청였을 때 부채를 많이 일으켜가지고 했는데, 알고 보니까 중국의 부채만 늘어났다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로 뭐 코로나 위기로 굉장히 공급망이 힘든데 중국이 더 많은 부채를 일으켰다면 나중에는 그 부채 문제 때문에 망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중국은 현재는 자꾸만 deleveraging을 하는데, deleveraging을 하게 되면 그런 산업시설에다가 좀비 기업을 이제 없앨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홍타 사태 같은 게 일어나는 거죠.
음.
근데 좀비 기업은 물가를 낮추는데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혁신은 안 일어나는데 철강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통해서 물건을 굉장히 싸게 주는 거예요.
음. 예.
근데 대신에 그거를 보조금을 통해 가지고 중국 정부가 주는 거죠. 그러면 중국 정부가 보조금을 통해서 철강이라든가 시멘트라든가 이런 것들을 굉장히 싸게 주는데, 그런 것들이 deleveraging을 하면서 이런 기업들이 없어진다라고 하면 중국의 사회불안 요소가 이제 커지긴 하죠. 왜냐하면 일자리가 많이 없어지니까.
예.
그 대신에 중국의 이제 기초 체력은 높아지긴 하는데 물건값은 올라가기 시작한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인터넷 시스템은 그대로 있긴 하지만 그런 중국이 저가 노동력이나 아니면 저가 설비, 그러니까 중국의 정부가 엄청난 돈을 뿌려서 좀비 기업을 살리면서 거기서 나오는 저가 공산품들, 이런 혜택은 이제 볼 수가 없는 거죠.
음.
그렇게 되다 보면 중국에서는 어차피 공장을 이제 못 돌리게 할 테고, 그리고 중국에 있는 공장 시설이 베트남이라든가 뭐 다른 인도네시아라든가 이런 방글라데시나 이런 쪽으로 가게 되면 중국 정도의 퍼포먼스를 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 정도의 인구도 없고 내수시장도 없고 그러다 보면 이제 물건값은 이제 자연스럽게 올라가게 되는 거죠.
음.
그렇게 되면 앞으로 이제 고환율 이런 시대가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도 이제 주식이 제일 좋습니다. 주식에서도 어떤 주식이냐라고 했을 때는 소비자한테 가격을 전가할 수 있는, 그러니까 브랜드 있는 뭐 기업, 뭐 예를 들어서 맥도날드다.
아. 음, 음. 예.
그럼 맥도날드를 꼭 먹고, 그 다음에 스타벅스다. 이거 스타벅스를 먹어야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그런 사람들은 내가 뭐 4,900원짜리를 뭐 5,100원에 한다 하더라도 얘네들은 먹을 거거든요.
신경 안 쓰죠. 예.
예. 그러니까 그런 기업이 아닌 기업들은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음.
특히나 우리나라 기업들이 굉장히 힘들어질 거예요. 그 소재가 그런 원자재 때문에 올라가는 그런 비용을 얘네들이 감당을 못하게, 그러니까 다 전가를 못하게 해놓는 거죠.
음. 음.
왜냐하면 여러 경쟁 업체들을 통해 가지고 가격을 다운시킬 테니까.
음. 음.
그러면 어느 정도 스마트폰은 뭐 200만 원, 200만 원, 여기서 한 210만 원 올리는데 그 나머지 부품 가격은 굉장히 그 원자재 때문에 단가는 높아지고 이익률은, 마진율은 굉장히 많이 줄어들면서 그 소비자한테 가격 전가를 못 시키는 기업, 그런 기업들은 굉장히 안 좋아질 가능성이 큰 거죠.
음. 음.
인플레가 오게 되면.
예.
근데 이런 그 소비자한테 가격 전가를 할 수 있는 기업들, 그거는 이제 다 브랜드 기업들이거든요. 브랜드 기업들은 오히려 성장이 더 많이 나올 수 있습니다.
거의 워렌 버핏이 말했던 거랑 또 일치하는 철학이 되네요. 예, 그리고 이제 투자 기술을 좀 궁금하고 싶은데 책을 보니까 업그레이드된 마삼 전략이라고 해서 예, 그거 어떤 내용인가요?
네.
좀 설명해 주시죠.
네, -3% 전략은 작년에 책을 냈을 땐 굉장히 간단했어요. 예, 그리고 작년에 -3% 전략 때문에 굉장히 좀 구독자도 많이 늘었고, 1월 30일 날 책을 냈는데 2월 24일 날 이제 -3% 뜨기 시작하면서 그때부터 이제 폭포수처럼 떨어졌거든요. 30%가.
아,
그랬었는데 저는 이제 그 전에 뭐 이제 유튜브를 찍고 그 방송 때문에 굉장히 사람들이 아 저거 뭐 사짜 아니냐 <laughs> 뭐 이런 식으로 봤었는데 그때 공황이 올 줄은 몰랐습니다.
음.
예.
그러니까 책이 먼저 나왔네요, 딱. 야.
예, 책이 먼저 나오고 뭐 유튜브라든가 이런 방송을 탔는데 처음에 사람들이 긴가민가 했죠.
음,
긴가민가 했는데 진짜 -3%가 떴고 그 다음부터 떨어지기 시작했는데, 저는 이제 그 -3%를 2018년도 10월 달에 파월이 계속해서 이자율을 올리면서 거기서 10월 달까지도 계속해서 올린다.
음,
9월 달까지 2.5%까지 올리고 앞으로도 이제 끝나지 않았다.
음,
이런 얘기를 하면서 10월 10일서부터 이제 마이너스 4%가 뜨면서 이제 떨어지기 시작했거든요. 그때 30%가 넘게 떨어졌습니다.
음,
그걸 보면서 아 이걸 헤지할 수 있는 게 뭐냐라고 봤을 때 아, 공황에 대한 책이 없는 거예요. 공황에 대한 책은 굉장히 많았습니다.
음,
그러니까 뭐 튤립 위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런 책들 굉장히 많았는데 어떤 게 공황이냐라는 거를 언급한 적이 없고요.
예,
그리고 피터 린치도 공황이라는 거를 얘기를 하긴 했지만 어떤 수치를 구체적으로 나타낸 적은 없었어요.
음,
그러니까 뭐 6개월 안에 뭐 한 50% 정도가 빠지면 공황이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두루뭉실하게 이제 얘기를 했었어요.
그쵸. 예.
그래서 저는 이거를 그 예전에 나스닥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1987년도 위기는 어떻게 왔고, 2000년 닷컴 버블은 어떻게 왔고, 뭐 그 2008년도 위기는 어떻게 왔고, 이런 것들을 따져보다 보니까 이게 마이너스 3%가 한 달에 4번 정도가 뜨면 그 다음서부터는 굉장히 오래 가더라.
음. 음.
그래서 그게 끝나는 게 뭐 한 번이 뜨면 한 달 플러스 1일을 기다리면 얘네들은 공황이 아니라 그때는 이제 살짝 조정이 온 거죠. 그 후에 들어가면 안전하더라. 근데 만약에 공황이라는 거는 한 달에 4번이 뜨는 거죠. 네, 4번이 뜨면 한 달 플러스 1일을 기다리는 게 아니라 두 달 플러스 1일을 기다리는 거죠. 그 후에 사면 안전하더라라는 거예요.
음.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그때는 굉장히 많이 좋아했습니다.
네.
근데 이제 슬슬 사람들이 안 좋아하기 시작하는 게 왜 그러냐면 두 달 플러스 1일을 기다리는데 그게 6월 달까지 가거든요.
네.
왜냐면 자꾸만 3%가 뜨는 거예요.
아.
근데 그때부터 3월 한 20일 날 그때 바닥을 찍고 그 다음서부터 V자로 수직 상승하기 시작합니다.
굉장히 빨리 상승했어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때 제 법칙을 따라서 들어왔던 사람들은 일단 재산은 지켰는데 타이밍 좋게 못 들어갔다는 얘기죠.
예. 예. 근데 유달리 빨랐어요. V자 반등이. 제가 느끼기에도.
예, 그렇죠. 예.
예.
책을 보시면 이제 자세히 나와 있는데 이거는 좀 표를 보면서 설명을 해야 되는데 그냥 간단하게만 요번 이제 어떤 시기인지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는 게 그 마이너스 3%의 법칙을 좀 바꿨습니다.
어. 음. 예. 예. 음.
첫 번째는 rebalancing이라는 거 있는데 이 rebalancing은 뭐냐면 25%까지 빠질 거를 예상을 해가지고 미리 고점 대비 2.5% 떨어질 때마다 10%씩 파는 거예요.
예. 아.
예, 그래서 만약에 25%까지 빠진다.
예.
그럼 산술적으로 10%씩 팔다가 내 손에는 주식이 없겠죠. 그리고 그 다음에는 내가 선택할 수가 있어요. 뭐 주식을 사든 아니면 뭐 더 기다렸다 더 바닥까지 들어왔을 때 사건 뭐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다라는 얘기죠.
음, 음.
얼마 전에 뭐 테슬라 같은 경우가 뭐 갑자기 많이 떨어졌죠. 예, 갑자기 많이 떨어지고 애플 같은 경우도 올 초에 17.5%가 떨어졌습니다.
예. 예.
그리고 삼성전자는 96,000원이었다가 지금 한 76,000원 정도 하는데 69,000원까지 떨어진 적도 있어요.
음.
그래서 얘네들이 얼마까지 떨어졌냐면 한 25% 정도 떨어졌습니다. 자, 이 얘기는 뭐냐면 사람들은 이 고점 대비 떨어질 때 어떤 얘기를 하냐면 삼성전자가 지금 25%가 빠졌어.
예.
그러니까 지금은 들어갈 때야 라고 얘기를 하겠죠.
음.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삼성전자를 들고 있습니다. 들고 있고 물려 있는 거예요. 예. 근데 왜 지금 못 들어가냐? 모든 돈을 주식으로 바꿔서 일을 다 시켰다라는 거예요.
그쵸.
근데 25%가 빠졌어요. 그러면 나는 들어갈래도 들어갈 돈이 없겠죠.
그쵸. 예.
들어갈 돈도 한 1, 2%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총 자산에. 그러니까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떨어지기 시작하면 비율대로 팔아가지고 현금화를 시키는 거죠. 한마디로 hedging입니다.
음.
hedging을 한 다음에 뭐 다른 뭐 기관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뭐 선물이나 뭐 이런 것들 갖고 hedging을 하잖아요.
음. 음.
근데 개인들은 hedging을 할 수 있는 수단이 없어요.
마이너스 3%가 뜨면 팔기라도 하는데 나스닥 마이너스 3%는 안 뜨고 그냥 엄한 주식만 계속해서 떨어진다는 거죠. 이거는 이제 반드시 올라갈 주식만 해야 됩니다.
그쵸, 그쵸.
예, 지수라든가 예를 들어서 스파이라든가 아니면 QQQ와 같은 ETF나 이거는 앞으로 올라갈 거니까, 예, 주식시장이 망하지만 않으면 얘네들은 저가에 살 수 있는 거예요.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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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애플 같은 경우도 1등과 2등이 바뀌긴 하지만 세계 1등은 망하지 않거든요.
음.
근데 뭐 우리나라의 뭐 가스 주식이라든가 뭐 아니면 자동차 주식이라든가 뭐 어떤 개별 주식은 떨어지다 보면 망할 수도 있는 거예요.
음.
어떻게 보면.
음.
그러니까 그런 주식들을 하면 안 됩니다.
음.
이거는 어떻게 보면 물타기예요.
음.
물타기인데 그렇게 하는 것들이 뭐 이렇게 떨어질 때 나중에 이제 이거는 이제 2.5% 떨어질 때마다 팔고, 그리고 두 구간, 그러니까 5%가 올랐을 땐 다시 사라고 했거든요.
음.
그렇게 한 이유는 주식이 올라갈 때는 굉장히 천천히 올라가요. 그러다가 떨어질 때는 그러니까 에스컬레이터 타고 올라갔다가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온다고 하거든요.
음.
그런 식으로 떨어지니까 아주 순식간에 많이 떨어지니까 그때 2.5% 떨어질 때마다 팔면 반드시 주식을 늘릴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라는 게 이제 rebalancing입니다. 그게.
음.
그래서 만약에 삼성전자를 rebalancing을 했다. 그랬다면 96,000원일 때 고점 대비 떨어지기 시작하면 나는 2.5% 떨어질 때마다 10%씩 팔았다면 이게 중간에 올라온 경우는 없었거든요. 다 한 5% 정도 올라왔으면 다시 사는 건데 5% 올라왔어도 다시 사더라도 또 떨어지면 또 파는 거예요. 예. 그래서 쭉 떨어질 때까지 팔았다가 만약에 뭐 25%까지 빠졌다. 이미 한 30% 빠졌잖아요.
음.
그러면 나는 그때 선택을 할 수 있는 거죠. 여기다가 바닥에서 몰빵을 칠 건지 아니면 좀 더 지켜보다가 한 두 구간 올라갔을 때 다시 살 건지.
음. 음.
그러니까 사람들은 이 전고점 회복이 굉장히 쉬운 줄 아는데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한번 떨어지기 시작하면 전고점을 회복하는 게 2017년에 한 56,000원 찍었다가 38,000원 찍었다가 다시 56,000원까지 찍은 게 거의 3년이 걸렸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그 고통스러운 기간들을 다 보내야 되는데 내가 만약에 rebalancing을 했다 라고 한다면 그때 현금을 줄 수 있는 거고, 현금을 통해서 바닥에다 집어넣고 그 다음에 내가 올라가는 수익률을 다시 할 수 있는 거죠.
음. 음. 음.
그렇게 되면 평단가는 높아지겠지만 나는 그때 굉장히 낮게 주식을 사면서 주식 수가 늘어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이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를 계속해서 횡보하면서 반복을 하면 어떻게 되냐라고 하는데 그때는 손해를 봅니다.
음.
손해를 보는데 그것보다는 한번 떨어지기 시작하면 관성 때문에 떨어지는 경향이 있고, 그리고 뭐 공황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어떻게 보면 그 2020년 뭐 코로나 위기도 한번 떨어지기 시작하니까 뭐 30%, 개별 주식은 50%까지 그냥 수직 낙하했잖아요.
음. 음. 음.
그런 식으로 했을 때 내가 그때 정신 차리고 rebalancing을 했다면 그러면은 나는 그때 모든 주식을 다 팔고 대신에 이제 한꺼번에 판 건 아니니까 그 조금씩 팔면서 다시 올라가는 것에 대한 hedging도 할 수 있고, 그리고 25%까지 빠졌을 때는 현금화가 전액됐겠죠.
음. 음.
그런 상태에서 내가 바닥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마련할 수 있는 거고, 말뚝박기는 두 가지로 나뉘는데 요건 좀 어려운 내용인데 자세한 내용은 이제 여기서 이해가 안 가시면 책을 보시는데, 예, 간단하게 얘기를 하면 두 가지는 아닌데, 하나는 양적 완화와 금리 제로 기간 일대하고, 그리고 양적 완화가 끝나고 금리를 올리기 시작한 기간하고 이게 둘로 나눠요.
책을 봐야죠. <laughs> 예. 예. 음. 음. 음.
그래가지고 그 구간을 둘로 나누는 게 말뚝박기가 25% 들어갈 것이냐 아니면 50% 들어갈 것이냐 이 두 가지인데, 예전에 대공황에서는 90%까지 빠진 적이 있었습니다.
예.
그리고 2000년 닷컴 버블에서도 고점 대비 한 80% 정도까지 빠진 적이 있어요.
음.
그런데 앞으로 그런 기회는 안 옵니다. 그러니까 이 Fed가 예전 Fed와 다르게, 연준과 다르게 지금 굉장히 시장 친화적으로 가고 있어요. 그리고 중국과 미국이 미중 전쟁을 하고 있는 와중에 인플레도 일어나지가 않고요. 그 정도까지 뭐 인플레가 많이 일어나지가 않는 상태에서 그렇게 금리를 많이 올릴 필요가 없는 거고, 지금은 주식시장이 어느 정도 빠지게 되면 연준이 반드시 들어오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연준이 들어올 수 있는 시기, 그러니까 연준이 뒤를 받쳐줄 수 있는 시기는 양적 완화와 제로금리 기간에는 연준이 뒤를 받쳐줍니다.
음.
그러니까 그때는 고점 대비 25% 빠지면 많이 빠진 거예요.
음.
그럼 2.5%, 25%면 25%일 때는 주식을 다 밀어 넣어야 된다는 게 25% 바닥입니다.
음.
그러니까 25%까지 다 빠졌다. 그때는 더 빠질 수도 있지 않냐라고 했을 때 그거는 또 그 다음에 떨어질 때마다 또 팔면 되는 거고요.
음.
25%일 때 100% 들어가는 게 말뚝박기 전략이에요.
아.
네. 그리고 만약에 이게 금리를 올리기 시작했다.
예.
그러면 양적 완화 금리 제로인 기간, 제로금리인 기간은 그게 2008년도 12월 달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2015년까지 가거든요.
음.
2015년도 12월 15일 날, 16일서부터 금리를 올리기 시작해요. 근데 그 한 8년, 7년 동안의 기간에는 가장 많이 떨어진 게, 그러니까 그때 이제 양적 완화는 2008년도 12월 달 시작을 했고요.
음. 예.
그리고 그 전에 이제 굉장히 많이 떨어지긴 했었죠. 근데 그 이후에 2012년도 미국의 신용등급 위기, 신용등급 위기가 많이 빠졌다고 하는데 그때 이제 -3%가 5번이 떴거든요.
음.
한 달에. 미국의 신용등급 위기. 그때도 고점 대비 18% 정도밖에 안 빠졌어요.
음.
내가 25%를 계산을 하고 그때 100% 들어간다면 18% 정도는 한 70% 정도가 들어가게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음.
그리고 이제 올라가는 걸 보고 그때 이제 나머지가 들어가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게 2015년도 금리를 올리기 시작한 구간서부터는 요번 코로나 위기도 보면 Fed가 뒤에서 받쳐주질 않았죠.
음.
그러니까 이제 30%, 그리고 애플 같은 경우는 세계 1등이었는데 35% 정도까지 빠졌었거든요. 그러면 거기는 한 50%를 바닥으로 놓고 그때 몰빵을 치는 거고, 35% 정도 빠졌을 때는 한 70% 정도는 내가 주식을 무조건 넣어라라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리고 내가 한 30%는 갖고 있긴 하지만 더 떨어지면 그때 더 넣는 거죠.
음.
네. 그러니까 Fed가 어느 정도 시장을 받쳐줄 때는 얘네들이 한 25%를 맥시멈 바닥으로 보고 그때 100% 주식을 다 넣으란 얘기고요. 아무리 공포가 왔다 하더라도.
음, 음,
예, 그때 올라가면 안 사는 겁니다. 그때 100% 넣고 어차피 뭐 살 것도 없긴 하지만, 그리고 만약에 Fed가 뒤를 받쳐주지 않을 때 금리를 제로금리가 되고, 아니, 제로금리가 아니고, 그리고 금리를 올리면서 양적 완화 기간이 끝나게 되면 그 다음부터 Fed가 뒤를 안 봐준다는 얘기거든요.
음, 예, 음, 음,
그 다음부터는 50%를 바닥으로 놓고 그때 100% 들어가라는 얘기가 이 말뚝박기입니다.
장기 우량주는 100에서 0이 될 리는 없는 거니까 이제 Fed의 상황에 따라서 25를 마지노선으로 볼 수도 있는 거고 아닐 때는 50%를 마지노선으로 보는 전략이 말뚝박기 전략이다.
그렇죠. 네. 네.
예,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내용이 되게 많은데 제가 질문을 이제 고르고 골라서 정말 몇 개만 골랐어요. 아마 제가 시간이 많았다면은 한 70개 정도의 질문을 했을 겁니다.
<laughs>
<laughs> 근데 나머지는 이제 책에 많이 들어있으니까 책을 많이 사랑해 주시면 고마울 것 같고요. 주식 투자자에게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좀 간단하게 생각을 하라고 합니다. 예.
음,
그러니까 주식 투자를 하면서 사고팔고를 굉장히 많이 하면 할수록, 그러니까 우량주가 아닌 데다가 투자를 하면 굉장히 힘들 수 있다라는 거고요.
음,
그리고 자기가 종목을 선택하지 말아라 라고 저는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할 수는 있겠죠. 근데 뭐 아까 제가 마이너스 10% 투자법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얘기했듯이, 그러니까 반드시 올라갈 주식에다가 투자를 하되 좀 시간과의 싸움을 통해 가지고 할 수 있는 것들, 그리고 레버리지를 뭐 쓰거나 아니면 숏을 치거나 이런 것들은 굉장히 짧은 모멘텀에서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저는 이제 좀 롱으로 물려도 이제 롱에다 물리라 뭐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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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것처럼 오히려 그 주식 투자는 돈을 벌 수 있는 거긴 하지만 거기에다가 내가 왜 돈을 버느냐, 이거를 좀 잘 생각해 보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돈을 버는 이유는 좋은 삶을 살기 위해서 돈을 버는 건데, 사람들은 이 주식 투자를 하면서 모든 시간들을 다 보낸다라는 거죠.
음,
그러면 내가 결국은 주식을 통해 가지고 내가 돈을 벌었을 때 내가 몇 살이냐라는 거죠. 예, 10억을 버는데 나이 80이 되고 90이 됐다면 내 인생은 어떻게 보면 망한 거예요.
아, 음,
예, 왜냐하면 그 인생을 어떻게 보면 뭐 친구와 아니면 가족과 아니면 뭐 여러 가지 이제 자기가 할 수 있는 일들이 많은데 돈은 많이 벌었지만 실제로 자기의 인생을 즐기지 못하고, 그리고 거기다가 시간을 다 쏟았을 때는 결국은 자기가 이번 생을 살면서 아무것도 남는 게 없지 않느냐.
음, 음, 그쵸. 음,
그러니까 결국은 돈은 숫자일 뿐이거든요.
음,
너무 이 돈이나 아니면은 그 주식을 공부하면서 시간을 많이 보내지 마시고 차라리 돈은 기업이 벌게 하는 게 맞습니다. 내가 트레이딩을 통해서 내가 돈을 벌려고 하면 힘들고요.
음,
그리고 그것도 돈을 버는 게 아니에요.
음,
그리고 오히려 이제 돈은 아주 안전한 기업, 그리고 세계 최고의 인재가 모이는 기업에다 투자를 하시고, 그리고 나는 돈을 좀 덜 번다 하더라도 그걸 갖고 어떻게 하면 내 인생을 잘 보낼까, 여기에다 더 시간을 쏟는 게 더 좋은 삶이 아닌가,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예.
아, 좀 마지막 정리 감사합니다. 예, 그 부의 체인저 이제 1부, 2부 다 나왔는데, 책 이제 아마 영상 나올 때쯤 되면 아마 출간이 딱 돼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제 많은 사랑 받길 기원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다음에 나올 책도 예, 화이팅입니다.
예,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그때도 한번 또 출연해 주세요.
예.
<laughs> 예, 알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